이 프로그램은 모든 연령의 시청자들이 함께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자, 다 같이 해봐요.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영포생 살리기 영어해방의 봄바람 봄이입니다. 영어로부터 얼마나 해방이 되셨나요? 아니면 아직도 영어는 어렵고 힘들고 고되고 이렇게 느껴지시나요? 지난번 제가 어떤 설명회장에서 유명한 영어 선생님, 이 시대 최고의 영어 교육자시며 저의 스승님이시기도 한 정철 선생님을 직접 배웠을 때 들었던 말인데요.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일본어, 중국어, 프랑스어, 독일어 등등은 외국어라는 느낌이 드는데 영어는 아니라고 하시더라고요. 우리 한국 사람들에게는 영어는 한이라고요. 정말 공감되는 말이지 않나요? 저는 그 말을 듣는 순간 이렇게 다짐했습니다. 그 한을 조금이라도 풀 수 있는 영어의 방의 봄바람이 되어보자. 그리고 꼭 그 한을 풀어서 영어에 대한 시각을 제대로 가질 수 있도록 해보자라는 다짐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도 최선을 다해서 수업을 해왔지만 지금부터는 더더욱 열심히 진심을 다해서 수업을 해볼 겁니다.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실 거죠?
네!
좋습니다. 그럼 저와 늘 함께하는 동반자 네 분 대표 영포생 여러분들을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영어가 한이라는 거 공감이 되세요?
네.
네, 너무 공감되죠. 우리가 그 한을 한번 풀어봅시다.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오늘부터는 더욱더 열심히 할 거니까요. 우리 얼른 수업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럼 지난 수업에 배웠던 거 같이 정리하면서 가볼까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무엇을 배웠냐면 재미있는 수수께끼도 해보고 무엇보다 엄마 소리, 즉 모음으로 시작하는 단어가 한 개, 하나일 때는 어가 아닌 발음하기 쉬운 an이 온다는 거 기억하시죠?
네.
자, 그러면 문장을 만들어 보도록 하죠. 그것은 개미 한 마리입니다. 어떻게 할까요?
It is an ant.
오케이, it is an ant.
It is an ant.
그것은입니다.
It is.
오케이, 코끼리 한 마리.
An elephant.
오케이, 붙여서
It is an elephant.
It is an elephant.
It is an elephant.
그것은 부엉이 한 마리입니다.
It is an owl.
오케이, 그것은 악어예요.
It is an alligator.
오케이, 그것은 문어입니다.
It is an octopus.
그것은 독수리입니다.
It is an eagle.
오케이, 자, 그래서 개미가 무엇인지 수수께끼 냈었는데 그 수수께끼 내던 문장까지 한번 정리하면서 넘어가 볼게요. 그것은 작습니다.
It is small.
그것은 검은색이에요.
It is black.
오케이, 그것은 열심히 일을 합니다.
It works hard.
오케이, what is it?
It is an ant.
오케이, 그래서 그것은 개미입니다. 까지 했었죠? 정말 잘하셨습니다. 그럼 우리 다 같이 즐겁게 영포생 체조하면서 오늘 수업 35과로 쏙 들어가 보도록 하죠. 자, 다 같이 대한민국 영포생 살리기!
Lesson 35. We are lawyers.
우리는 변호사들입니다. 네, 오늘 레슨의 핵심은 우리는 이라는 주인공이 올 때는 입니다를 어떻게 쓸 건지 그것만 이해하시면 끝이에요. 야, 쉽다. 영어는 이렇게 간단하고 쉽다니까요. 자, 그러면 대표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우리는, 우리가 영어로 뭐죠?
We.
그렇죠. 입 크게 벌려보세요. We.
We.
자, 그럼 이렇게 우리, 즉 여러 명이 나오는 주어일 때는 입니다. 즉 be라는 동사가 어떤 모습으로 변하냐면 다 같이 해볼게요. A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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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자, 우리는 입니다.
We are.
그렇죠. We are.
We are.
We are.
We are.
우리가 누구냐면 오, 변호사들이래요. 자, 변호사는 영어로 이렇게 합니다. 따라해보세요. Lawyer.
Lawyer.
자, 입 크게 lawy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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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여러 명이니까 어떻게 해야 될까요? Lawyers. 오케이. 자, 그럼 full sentence로 만들어 볼게요. 우리는 입니다. We are. 누구? 변호사들.
Lawyers.
오케이. 붙여서
We are lawyers.
We are lawyers.
We are lawyers.
잘하셨습니다. 그럼 우리 지난번에 배웠던 나는 누구누구입니다부터 차근차근 정리해가면서 해볼게요. Let's start. 나는 입니다.
I am
자, 내가 누구냐면 변호사 한 명이니까 어떻게 할까요?
a lawyer.
오케이, 붙여서
I am a lawyer.
I am a lawyer.
I am a lawyer.
나는 입니다.
I am
내가 누구냐면 의사래요. 의사 어떻게 할까요?
a doctor.
그렇죠. A doctor.
A doctor.
자, 붙여서
I am a doctor.
I am a doctor.
I am a doctor.
Very good. 자, 나는 입니다.
I am.
내가 누구냐면은 음악가래요. 음악가. 자, 제가 예전에 꿈이 음악가였거든요. 자, 음악이 영어로 뭐죠?
Music.
자, 음악을 하는 사람은 이렇게 말하죠. Musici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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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들어보셨죠?
네.
자, 나는 음악가입니다. 어떻게 할까요?
I am a musician.
I am a musician.
I am a musician.
나는 변호사예요.
I am a lawyer.
나는 의사입니다.
I am a doctor.
나는 음악가예요.
I am a musician.
나는 의사입니다.
I am a doctor.
나는 변호사예요.
I am a lawyer.
나는 음악가예요.
I am a musician.
나는 선생님입니다.
I am a teacher.
I am a teacher.
I am a teacher.
잘하셨습니다. 그러면 써볼게요. I am a lawyer. I am a doctor. Musician, musician, musician. 이번에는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것처럼 셀 수 있는 건데 하나일 때, 근데 그 단어가 앞에 엄마 소리를 시작할 때는 a가 아니라 an, 기억나시죠? 자, 나는입니다.
I am.
자, 내가 누구냐면은 배우래요, 배우. 특히 남자 배우일 때 이렇게 써요. 배우는 영어로 actor, actor.
Actor. Actor.
한 명이니까 an actor. 오케이, 자, 붙여서
I am an actor.
자, 나는 배우예요.
I am an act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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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나는입니다.
I am.
자, 내가 누구냐면은 예술가. 자, 멋있다. 예술가는 영어로 뭐라고 할까? Art라는 사람이에요.
Artist.
그렇죠. 따라합시다. Artist.
Artist.
자, 한 명이니까 어떻게 돼요?
An artist.
오케이, 붙여서
I am an arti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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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눈 크게 뜨고 어깨 펴고 자, 입 크게 벌리시면서 해보세요. 나는입니다.
I am.
자, 내가 이번엔 누구냐면 엔지니어. 자, 엔지니어는 영어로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Engineer.
이야, 진짜 대단합니다. 따라합시다. Engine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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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붙여서
I am an engineer.
I am an engineer.
I am an engineer.
나는 엔지니어입니다. 어떻게 한다고요?
I am an engineer.
나는 배우예요.
I am an actor.
오케이, 나는 예술가예요.
I am an artist.
나는 엔지니어예요.
I am an engineer.
I am an engineer.
I am an engineer.
나 예술가예요.
I am an artist.
나는 배우입니다.
I am an actor.
오케이, 자, 남자 배우는 Actor. 따라합시다. Actor.
Actor.
자, 여자 배우는 이렇게 해요. 따라합니다. Actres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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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두시면 좋겠죠?
네.
자, 그러면 써보세요. 오케이. 자, 요번에는 주인공 자리에 I, 즉 내가 아니라 나를 포함한 여러 명, 우리는 이란 말을 넣어서 해볼게요. Bob, are you ready?
Yeah.
Okay, here we go. 우리는 입니다. 어떻게 할까요? We are. 자, 우리가 누구냐면 변호사들.
Lawyers.
오케이, 붙여서
We are lawyers.
입 크게 벌리세요. We are lawyers.
We are lawyers.
자, 우리들은 입니다.
We are.
우리가 누구냐면 의사들.
Doctors.
오케이, 붙여서
We are doctors.
We are doctors.
We are doctors.
자, 우리들은 입니다.
We are
자, 우리가 누구냐면은 음악가들.
Musicians.
오케이, musicians.
Musicians.
오케이, 붙여서
We are musicians.
오케이, 우리들은 변호사들이에요.
We are lawyers.
우리는 의사들이에요.
We are doctors.
우리는 음악가들입니다.
We are musicians.
우리는 의사라니까요.
We are doctors.
에이, 무슨 말이에요? 우리는 변호사들이에요.
We are lawyers.
우리는 음악하는 사람들이에요.
We are musicians.
오케이, 써보겠습니다. We are lawyers. We are lawyers. 의사들입니다. We are doctors. 우리는 음악가들이에요. We are musicians. Musicians.
Musicians.
오케이, 되셨나요?
네.
자, 요번에는 우리가 아니라 나는 포함되지 않아요. 하지만 여러 명이에요. 즉, 그들은. 자, 그들이 영어로 뭐였죠?
They.
그렇죠. They.
They.
그들은입니다.
They
are. 누구냐면 배우들.
Actors.
오케이, 붙여서
They are actors.
They are actors.
They are actors.
그들은 입니다.
They are
누구냐면은 예술가예요. 어떻게 할까요?
Artists.
오케이, 붙여서
They are artists.
그들은입니다.
They are
자, 그들이 누구냐면 이번에는 엔지니어들.
Engineers.
오케이, engineers.
Engineers.
자, 붙여서
They are engineers.
오케이, 그들은 남자 배우들이에요.
They are actors.
그들은요, 예술가들입니다.
They are artists.
They are artists.
They are artists.
그들은 엔지니어들이에요.
They are engineers.
그들은 예술가들입니다.
They are artists.
그들은 배우들이에요.
They are actors.
그들은 선생님들입니다는 어떻게 할까요?
They are teachers.
그렇죠. They are teachers.
They are teachers.
그들은 학생들이에요.
They are students.
They are students.
They are students.
잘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써보시죠. They are actors. Actors. They are artists. Very good. 와, 정말 잘하셨어요. 이제는 진짜로 선생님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 불신의 눈빛은 뭐죠? <laughs> 네. 그만큼 실력이 늘었다는 거죠. 시청자분들도 우리 대표 영포생 학생들의 실력 발전에 아마 깜짝 놀라셨을 겁니다. 자, 그럼 영어의 뿌리를 내리는 시간, write 시간으로 가보죠. 자, 다 같이 Let's write!
Right.
네, 그러면 뿌리를 내리는 시간 write로 들어가 보죠. 1번은 당연히 영어의 방의 봄바람 봄이와 함께 하시고 2번부터 8번까지는 순서대로 하시면 되시겠죠? 자, 1번 우리들은 입니다. 어떻게 할까요? We are. 이렇게 주어 동사 chunk 딱 만들어 놓고 우리가 누군지 설명해주는 알파를 붙이시면 되는데 우리가 바로 배우들이래요. 어떻게 할까요? Actors. 오케이, 붙여서 We are actors. 되시겠죠? 자, 그러면 2번부터 8번까지 얼른 해보세요. M. Musicians.
Musician. I am an actor.
다 되셨나요?
네.
시간이 다 되었습니다. 자, 2번. 그들은입니다. 그들이 누구냐면 기술자, 즉 엔지니어들이래요. 자, Ken?
They are engineers.
Excellent. Together. They are engineers.
They are engineers.
Okay, number three. 우리들은 누구냐면 변호사들입니다. 자, 누굴 시킬지 모르겠어요. Marie?
We are lawyers.
Excellent. Together. We are lawyers.
We are lawyers.
Okay, number four. 나는 음악가예요. 자, 시청자분들 시작. 제가 보니까 빼먹으신 분들이 한 5분 계신 것 같아요. 다 같이 시작.
I am a musician.
I am a musician. 오케이, 한 명이니까 a musician 하셔야겠죠. 자, number five. 그들은 의사들입니다. 자, 이번에는 사랑스러운 우리의 지니.
They are doctors.
Oh, very nice. Together.
They are doctors.
They are doctors.
아하, 자, number six. 우리들은 예술가입니다. 예술가 같이 생긴 우리 자, 밥 해보세요. 시작.
We are artists.
Excellent. Together, we are artists.
We are artists.
Okay, number seven. 나는 배우예요. 자, 시청자분들 시작. 이번에는 오늘 안 빼먹으셨군요. 다 같이 시작.
I am an actor.
I am an actor. 자, 마지막 문제. 우리는 이번에 보니까 가수들. 이번 레슨은 안 나왔지만 우리가 배웠던 단어니까요. 우리들은 가수들입니다. 어떻게 할까요? 시작.
We are singers.
이제 주어, 동사, 알파 아주 잘 맞춰서 쓰시고 말도 잘하시니까 영포생에서 정말 조금씩 해방되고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아, 좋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유쾌, 통쾌, 상쾌하게 될 때까지 말해보는 시간. Let's talk!
Be ready.
대한민국 영포생 살리기 36과에서 배우게 될 주요 어휘들입니다. 잘 듣고 따라하시면서 수업을 준비해보세요. 나의 my, my. 남편 husband, husband. 아버지 father, father. 형제 brother, brother. 아내 wife, wife. 어머니 mother, mother. 자매 sister, sister. 아들 son, son.